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20장 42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았은즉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대신하여입니다. 국가의 중요한 행사에 대통령을 대신하여 장관이 대신 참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통령을 대신하여 참석한 장관은 자신의 말이 아닌 대통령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대신하여 온 사람은 보낸 사람의 의도대로 행동해야 합니다. 자, 42절에 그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았은즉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은 아람과의 두 번의 전쟁에서 큰 승리를 합니다. 두 번째 전쟁에서는 아람의 군대 10만을 죽입니다. 성으로 도망간 아람의 군대는 성벽이 무너지면서 2만 7천 명이 또 죽게 됩니다. 소수의 사람들과 함께 남은 아람 왕 벤하닷은 아합에게 항복을 합니다. 아합은 항복한 벤하닷에게 나의 형제라고 말하며 벤하닷의 생명을 살려줍니다. 두 나라 왕은 조약을 맺고 벤하닷을 아람으로 돌려보냅니다. 하나님은 아람의 새로운 왕을 세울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엘리야에게 그 사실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전쟁을 통해서 벤하닷을 멸하려고 했습니다. 그 일을 아합에게 맡기고 큰 승리를 허락하셨습니다. 이번 전쟁의 시작은 하나님입니다. 아합은 하나님께 여쭈며 전쟁을 수행했습니다. 이길 수 없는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냅니다. 아합은 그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하자 아합은 더 이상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자신의 뜻대로 모든 것을 결정하기 시작합니다. 벤하닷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를 하나님께 물어야 했는데 자신의 뜻대로 벤하닷을 살려줍니다. 전쟁 이후 아합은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갑니다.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서 사람을 살릴 것인지 죽일 것인지 결정을 합니다. 하나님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행동합니다. 그런 아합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네가 살려주었으니 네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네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아합이 하나님을 대신하자 하나님은 아합으로 벤 하닷을 대신케 합니다. 결국 아합은 멸할 자를 대신하여 죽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을 대신하여 일을 했으면 하나님의 의도대로 해야 합니다. 사람이 결코 하나님을 대신하지 못합니다. 엄위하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결단코 하나님을 대신하지 않아야 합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오늘 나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합니다. 여기서 벗어나면 월권이 되고 문제가 됩니다. 나를 보내시고 세우신 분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나를 통해 하시고자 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더 조심해야 됩니다. 그때 더욱 엎드려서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공할 때도 마찬가지죠. 오늘 이러한 것들을 기억하면서 하루 살기를 바랍니다.